안녕하세요. 육 단원 화학 변화에서 산과 염기 단원의 오늘은 산과 산의 이온화에 관해서 배우겠습니다. 산이라는 것은요, 산성을 나타내는 물질을 말합니다. 그럼 산성은 무엇일까요? 어떤 성질인데요. 일단 산의 종류는 네 가지 정도를 얘기하자면요. 에이치씨엘, 어, 염화수소, 에이치 투 에스오 포, 황산이 있어요. 에이치엔오쓰리, 질산, 그리고 하나 더 얘기하자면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이치, 아세트산이 있습니다. 자, 이 염화수소가 물에 녹아있는 상태를, 기체 염화수소가 무-, 물에 녹아있는 상태를 염산이라고 했고요. 자, 이런 것들이 산이라는 것의 종류입니다. 그럼 이 사총사가 과연 어떤, 어, 성질을 공통적으로 지니고 있기에 이들이 산성을 나타낸다고 할까요? 자, 이들을 물에 한번 녹여보면요. 일단 이들은 신맛이 납니다. 그리고, 어, 지시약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변화가 있는데요. 어, 이들 네 가지 물질들을 모두 다 푸른 리트머스 종이를 만나게 하면, 어, 이 푸른 리트머스 종이가 붉게 변합니다. 그리고 또 페놀프탈렌 용액이 있어요. 어, 이 용액을, 어, 이 네 가지 물질에 떨어뜨리면 무색을 띱니다. 또한, 어, 메틸 오렌지라고 하는 용액이 있는데 이 메틸 오렌지 용액에서는 이 네 가지 물질이 모두 빨간색을 띠고요. 비티비 용액에서는 노란색을 띠어요. 이 지시약에 대한 바-, 변화는 반드시 기억해 놔야 돼요. 자, 이런 네 가지 물질은 또한, 어, 금속 중에서도 뭐 마그네슘, 알루미늄, 어, 이러한 것들과, 어, 만나게 되면 반응을 하여서 기체를 내는데요. 기포가 보글보글보글 나요. 이것을 수소기체라고 합니다. 수소기체를 발생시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그리고 달걀 껍질, 즉 그 성분이 탄산칼슘이에요. 어, 탄산칼슘 성분인 달걀 껍질 씨에이씨오쓰리, 어, 이 성분으로, 어, 된 것과 만나면, 어, 이 네 가지 물질은 반응해서 이산화탄소 기체를 발생시킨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이, 어, 네 가지 물질들이 공통적으로 물에 녹았을 때 나타나는 이러한 성질들을 산성, 산성, 성질이다 라고 산의 성질이라고 지었고요. 이렇게 세, 산성을 나타내는 물질을 뭐라고 하냐면 한마디로 산이라고 한 거예요. 그리고 산의 종류에는 염산, 황산, 질산, 아세트산이 있다는 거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어, 그런데 과연 이 네 가지 물질들은 왜 이런 산성을 띠게 됐을까요? 도대체 이들이 이런 공통점을 띠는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를 지금 선생님과 함께 알아보고자 합니다. 아주 중요하니까 잘 들어봅시다. 자, 우리 산을, 어, 이 네 가지 사총사 산들을 한번 이온화시켜 보겠습니다. 그런데 이온화라는 말은요, 어떤 물질을 물속에 녹이면 그 물질이 양이온과 음이온으로 나뉘는 것을 이온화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산 사총사 있죠? 방금 봤던 것들, 그들을 한번 물에 녹여서 이온화시켜 보겠습니다. 에이치 투 에스오 포인 황산, 그 다음에 에이치씨엘 염화수소가 물에 녹은 염산, 그리고 에이치엔오 쓰리 질산, 그리고 씨에이치 쓰리 씨오에이치인 아세트산 사총사가 있습니다. 자, 이들은 물에 엄청 잘 녹아요. 그래서 비커를, 어, 네 개 준비하고요. 그 비커에 물을 담겠어요. 그리고 그 물마다에 지금 있는 산 네 가지 종류를 녹이겠습니다. 자, 여러분, 황산이 물에 녹아 있는 상태를 우리는 황산 수용액이라고 합니다. 수용액, 물에 녹아져 있다라는 뜻입니다. 염산은, 어, 염화수소 기체가 녹아있는 상태라고 했어요. 그리고 질산은 물에 녹으면 질산 수용액, 아세트산은 물에 녹으면 아세트산 수용액이라고 지칭합니다. 황산 수용액에는 황산이 녹아서 황산 이온과 수소 이온 두 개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염산은요, H 한 개와 씨엘 한 개입니다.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그 다음 질산은 H 플러스와 엔오 쓰리 마이너스고요. 아세트산은 H 플러스 수소이온과 나머지 씨에이치 쓰리 씨오 마이너스 아세트산 이온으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질산이온, 아세트산이온 이름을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이 산 네 가지 종류를 살펴보니까 물에 녹여봤더니 전부 다 공통적으로 뭘 갖고 있어요? 수소이온을 물속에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 네 가지들이 어, 수소이온을 공통적으로 가지니까 이 네 가지 공통적이었던 성질들 있죠? 그걸 우리가 산성이라고 불렀는데 그 성질들은 바로 어디서 비롯되었다? 어, 수소이온인 H 플러스에서 비롯되었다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그렇지만 이 네 가지들이 다 다른 어떤 산들이죠. 어, 이런 다른 성격을 가지게 된 이유는 바로 수소이온은 똑같지만 음이온이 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산의 종류에 따라 성질이 다른 것은 각각이 음이온이 다르기 때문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는 산을 이온화시켜 보았고요. 산은 결국 어떻게 됩니까? 물에 녹게 되면 양이온으로 다 수소 이온을 지니고 있고 음이온으로 각각을 가지면서 양이온과 음이온으로 나뉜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 이 산이 이온화하는 것을 이제 반응식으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산은 수소 이온과 음이온으로 이제 어, 이온화 되는데요. 산 중에서 황산인 에이치 투 에스오 포는 H 플러스가 두 개랑 그다음 에스오포 이 마이너스 황산이온 어, 이런 식으로 나뉘고요. 에이치씨엘 염산은 어, H 플러스와 어, 씨엘 마이너스 염화 이온으로 나뉩니다. 자, 그리고요. 자, 에이치엔오쓰리 질산은 H 플러스와 엔오쓰리로 물속에서 이온화가 된다는 거, 질산 이온 기억하세요. 그 다음 씨에이치쓰리는 씨오에이치는 H 플러스와 씨에이치쓰리 씨오 마이너스라고 하는 아세트산 이온으로 어, 나뉘어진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제일 위에 황산은 수소이온이 이 에이치 플러스라는 거, 두 개의 이온이라는 거, 그리고 황산이온이 에스오포 이 마이너스라는 거 꼭 생각해 두시고요. 이렇게 네 개의 산 종류들을 반응식으로 정리해 봤습니다. 그러면 궁금한 게 있어요. 선생님, 어, 씨에이치포 같은 메탄 같은 경우에도 H를 들고 있으니까 이것도 산인가요? 물어볼 수 있어요. 자, 산의 특징이 뭡니까? 예, 물에 녹았을 때 수소이온이 나오냐는 건데요. 메탄은 수소이온이 안 녹아져요. 그래서 산이 아닙니다. 그래서 모두 수소를 어, 지닌다고 해서 산인 건 아니고 저 사총사를 꼭 기억해 주세요. 어, 결국 자, 마지막으로 산이라는 것은 물에서 녹아서 수소이온인 H 플러스를 내놓는 물질들이라고 할 수 있고, 우리는 그 네 가지 종류를 얘기했고요. 그러하기 때문에 어, 그걸로 인해서 산성을 띈다라는 거. 오늘은 산, 산의 종류, 그리고 산의 이온화를 배워봤습니다.